나오거든요.
아, 그래?
손 좀 줘봐. 아줌마 손 좀 줘봐. 이름 뭐야?
아톰이요.
어, 투미, 아토미 손 줘야지. 우리 가, 저기 아는 강아지도 손 주는 거 조회수가 백 건 나왔는데.
아이고야.
아토미 빨리 와봐. 우리 내가 단희TV 있거든요.
네.
어, 근데 안녕, 안녕.
안녕하세요. 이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빨리 빨리.
안녕하세요.
아줌마 손 좀 줘봐.
옳지. 안녕하세요.
누나가 예쁘니까 누나한테 줄래나? 나한테 줄래나? 손 줘봐.
아니, 얘는 간식 있어야지 천재가 돼.
왜?
간식이 있어야지 천재가 돼.
아, 간식 줘야 먹어요?
예. 주면 안 되고, 주면 안 돼.
응. 주면 안 되고, 자, 손, 손. 손 주면 줄게. 손. 어? 손 주면 줄게. 손 줄게.
그냥 달래. <laughs> 그냥 달래.
손, 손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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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이거 먹어야 줄 거야?
어, 그냥 달래.
어머나.
어. 말 안 듣네.
에이, 음. <laughs>
자, 앉아. 앉아야지.
아빠 말을 들을래나?
네, 앉아야지. 얼, 앉아.
앉아봐. 어머, 앉아봐.
옳지. 손 줘. 옳지. 이쪽 손, 이쪽 손 줘.
오, 금방 주네.
옳지.
어머,
코.
어머, 어머, 코턱도 다 줘요.
턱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하이파이브. 옳지. 얘 껌.
껌?
네.
껌은 또 뭐야?
딱 붙어 있어요.
<laughs> 껌 좀 해봐, 나한테도 껌. 야, 껌. 어메나. 야, 너 나는 손 안 줄까? 손 줘봐.
<laughs> 네.
아토미?
안녕히 가세요.
어머, 유튜브에 놓을게요.